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안동시가 경북바이오 이 차 일반산업단지에 삼백삼십억 원을 지급 보증한 것도 모자라서 출자 지분을 사십 퍼센트까지 확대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져 무리한 지분 투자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산시가 산림청이 산림자원 보존을 위해 고시한 보존산지에 대단위 골프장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 정부의 산림보호 정책을 무색게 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세계건설의 십일월 현재 채무 보증 잔액이 매출액 구천구백사십구억 원보다 삼 점 오 배 많은 삼조 사천오백이십구억 원에 달하면서 대구 아파트 건설 여덟 개 사업장의 미분양 리스크에 대한 우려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경북도가 경상북도경제진흥원을 통해 추진하고 있는 경북 소상공인 새바람 체인지업 사업이 소상공인들의 신청률이 높아 예산을 나눌 필요 없이 경북 소상공인 새바람 체인지업 사업으로 집중도를 높여야 한다는 주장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북도 내 다수 지방의회가 주민 불편 해소를 위한 정책개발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정책개발비를 단 한 번도 집행한 적이 없는 경북 지역의 지방의회가 구미, 군위, 문경, 예천, 울진, 청송으로 총 여섯 곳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